국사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경북대학교 차승만 교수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한국보훈정책연구소장으로 활동하고 계신데 우리나라 보훈정책의 문제점과 시급하게 개선되어야 할 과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안녕하세요. 차승만 어, 이제 교수입니다. 어, 제가 오늘 그 토론을 하면서 어, 제가 어, 한 십오 년 정도 우리 유영호 우리 학장님 어, 보훈학회에서 어, 지금까지 한 십오 년 정도 어, 학술 활동을 했고요. 어, 그리고 어, 국가보훈처 어, 정책자문위원과 어, 그래서 방송에서 어, 우리 국가유공자 예우에 대한 증진 방안에 대해서 좀 많이 글도 썼고 어, 이제 발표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오 년 동안에 예? 예. 어, 십오 년 동안에 아, 제가 이제 보훈에 대해서 좀 느꼈던 부분들을 어, 예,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어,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가장 제가 답답했던 부분은 뭐였었냐면요. 아, 여야가 아, 우리 국가 유공자분들을 예우를 잘 해드리자에 대해서는 여야가 따로 없거든요. 근데 예우가 증진이 안 되고 있다는 게 가장 저는 이제 이게 뭐가 문제가 있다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뭐냐고 하면요. 우리나라가 경제 규모가 대단하잖아요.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예우할 수 있는 경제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아, 근데 어, 그럼 국가 유공자들만 해야 되냐? 다른 예산도 써야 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우선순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순위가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예우가 증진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느꼈던 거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행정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우리 국가 행정부를 공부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대통령이 국정 철학이 어디 있느냐고 물어보게 된다고 하면 국가 예산을 보면 그냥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가 정말 보훈하는 나라냐고 물어보게 된다고 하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고 하면 예산 문제입니다. 우리 박근혜 정부 때는요, 전체 예산이 일 점 오 퍼센트 있었습니다. 우리 보훈 예산이. 근데 문재인 정부 때 여러분들 이십이 년 말에는 영 점 구팔 퍼센트 였었습니다. 줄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요, 육 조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국가 예산을 제가 보니까 육백오십육 조입니다. 그러니까 일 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훈 예산을 보게 되게 되면 국가가 여러분들에 대해서 잊지 않겠다는 얘기를 저는 솔직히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을 잊지 않겠다고 한다고 하면 예산이 어떻게 되죠? 증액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지만은 이걸 하다 보게 되니까 이젠 좀 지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얼마나 우리 유학장님도 그렇고 저희 학회에서 보훈부, 보훈처 보훈부 격상해달라고 우리 유학장님이 이거 시작하신 분이에요. 저희 학회에서. 다 여러분들 아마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서명 날인 다 하셨을 겁니다. 이제 와서 이제 보훈부 됐잖아요. 근데 보훈부가 되고 나서 뭐가 달라졌습니까? 우리가 또 보수 정권이 들어오면서 무엇이 달라졌나? 근데 여기서 기가 막힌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십칠 년까지 중장기적 계획을 세웠는데 그때 가서 이 퍼센트, 십 조까지 가겠다는 게 이십칠 년도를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고령이시거든요. 우리 평균 연령이 이제는 팔십이다 보니까 이제는 그때까지 수명을 따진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신 분들 안 계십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광역별 한번 볼게요. 이번에 조사해 보게 되니까 서울의 종로구, 중구, 동대문은요, 작년까지 없었어요. 지자체, 자치단체에서 기초단체죠. 없었습니다. 올해 신설됐어요. 그러니까 보훈 안 하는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생색내기입니다, 여러분들. 대구시 볼게요. 대구시도 군위군이 십육만 팔천 원 주는데 군위를 제하고 나서는 올해부터 대구시가 만 팔천 원 참전 수당을 줍니다. 이게 보훈 현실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국가보훈을 제대로 하는 나라냐에 대해서는 저는 여기에 대해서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결론은 그렇게 내리고 싶어요. 예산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의지가 없다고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의지가 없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유공자들에게 최우선을 둔다고 하면 저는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번 제가 그 아마 저를 좀, 좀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말씀드릴게요. 구월 십사일 날에 국회 대회의실에서 그때 한 삼백에서 오백 분이 좀 오셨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 국회의원들이 뭘 해주겠다고 얘기했지만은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월참, 그때 제가 발표를 했었어요. 참여하신 분 아마 저를 좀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때 이천 분이 오셨는데요. 그 열기가 대단했었습니다. 뭔가 곧 될 것 같았어요. 달라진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날 그때 이천십팔 년도에 육이오 참전 용사분들에게 설문조사를 그때 했었습니다. 제가 다 받았어요. 받았고 다 조사를 했더니 첫째가 뭔지 아십니까? 경제적 문제였었습니다. 두 번째가 건강, 건강권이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국가보훈처 정책자문에 있었을 때 그 전에 그 국가보훈처에서 보훈연구원의 의뢰를, 용역을 줘서 육이오 참전 용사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정말 우리가 정부와 지방정부가 뭔가 예우를 한다고 한다면 우리 참전 용사들의 뭔가 피부에 와닿는 뭐냐면 이런 정책이 나와야 되고 예우가 있어야 돼요. 딴 거 없습니다. 경제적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 내가 좀 뭔가 예우를 받는 기분이 있는 거죠. 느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은 경제적 문제고 건강 문제니까 보훈병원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서 좀 해결해 줘라. 그래야지 뭔가 느끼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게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런 말씀드려요. 국가는 정신적, 물질적 보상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정신적 가지고는 우리가 보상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정신적으로 예우를 한다고 하지만은 거기에 따른 상응하는 경제적 보상이 있을 때에 그것이 바른 보훈이 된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좀 결론 좀 맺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이 상태로 가면 되는 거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두 가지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데 애국심, 오늘 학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애국심의 저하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애국심은 교육에서 애국심이 발로되는 게 아닙니다. 자연적인 뭐냐, 발로를 통해서 애국심이 선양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나라 정신을 우리가 함양한다, 선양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것이 생도, 이게 생성되지 않는 것은 뭐냐면 젊 미래 세대들이 뭐냐면 보고 느끼는 게 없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지금 이런 지금 우리가 예우 증진에 대해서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처음 참석하신 아무도 안 계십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참석을 하셨을 거예요. 변한 게 없지 않습니까? 이런 데 와서 우리 좀 수당 올려줘야 된다 이렇게 됐을 때에 자라는 미래 세대들이 뭐 뭘 느끼겠습니까? 예? 야, 우리가 전쟁에 참여하게 되게 되면 이렇게 된다고 한다고 하면 이게 애국심의 고향이 되겠습니까? 두 번째 마지막 뭐냐고요? 국가안보가 직결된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그 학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우리가 미국 같은 나라도 마찬가지 않겠습니까? 미국은 지금도 수많은 전쟁에 좀 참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참전할 때 용맹스럽게 싸울 수 있는 근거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내가 죽더라도 우리 국가가 남겨진 가족들을 책임져 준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긍심을 가지고 조국을 위해서 전쟁에 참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우리 군인들이, 우리 선배들이 그 월남전, 그 다음에 또 육이오 참전하신 분들에 대해서 지금도 수당 얼마 올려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나라가 된다고 하면 지금 군인들이 정말 총을 두고 적과 싸우겠냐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수당 문제는 단순히 이게 지나가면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반드시 선결과제로서 이거를 해결하지 않으면 분명히 애국심은 저하될 것이고 국가 안보는 위태로워질 것이라는 게 제가 십오 년 동안에 보훈을 하면서 절실하게 느꼈던 부분이 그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에 우리 그 도의회에서 이제 오늘 그 주최를 했으니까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우선순위가 바뀌어져서 그렇다는 겁니다. 이분이 제가 그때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천십구 년도에 그 대회의실에서 제가 발표를 그런 얘기했습니다. 이분들이 살 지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 한을 좀 풀어드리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다는 거죠. 왜 그러냐고 하면요. 저희 아버지도 지금 지금 살아계시는 삼십이 년생이신데 오십삼 년도에 금성지구 전투에 소대장 참전하셨다가 이십 년 군생활 하시고 구십이 년도에 현충원에 지금 대전 현충원에 안장되어 계십니다. 아버지도요, 육이오 참전한 것에 대해서 그렇게 자랑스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당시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아버지가 받을 수 있는 참전수당이 뭐였었냐면 짜장면 한 그릇 값이었습니다. 짬뽕은 안 돼요. 짜장면 한 그릇만 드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수당을 지급하니까 이게 자랑스럽겠습니까? 자부심을 갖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그 아들로 태어났지만은 제가 국가보훈은 몰랐었습니다. 근데 학교에 들어오면서 그 상위 용사 되신 분들, 고엽제 그런 우리 후증으로 좀 고생하시는 이런 모든 분들을 제가 다 뵐 수는 없었지만 학교에서 그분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호소하신 내용을 봤어요. 근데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분들이 지금 후유증으로 지금 고통받고 있고 살아있다면 전쟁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왜 그분들이 지금도 외상 스트레스로 고통받는 고엽제로서 자손이 또 장애로 태어나 이 고통 살아가시는 그분들이 지금 존재하는 한은 전쟁은 아직 진행형이다. 그래서 이분들의 예우를 반드시 이번에 정말 조례를 제정해서라도, 재개정해서라도 정말 이분들이 뭔가 느낄 수 있는 이런 좀 우리 정책이 좀 나오고 좀 법 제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차승만 교수님께서 국가 보훈정책의 문제점과 시급히 개선해야 될 사항을 아주 예리하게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차승만 교수님 마무리 발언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제 제가 첫 번째 그 토론할 때 좀 빠진 부분 잠깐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제가 서울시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과 십이 년도에 그 박원순 시장이 있을 때, 어, 이제 전국의 그, 아, 저기 뭐죠? 우리 보훈단체들이 다 모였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육이오 참전 용사 그때 그 당시 연세가 좀, 좀 지금은 좀 그러셨겠죠. 그래서 그때 한 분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일자리를 좀 줘라. 라는 말씀을 좀 하셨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저기 우리가 세미나를 정책 토론을 하게 되면 제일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집행기관에서 나와줘야 돼요. 돈을 쥐고 있잖아요. 예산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 이제 우리 의원님 나오셨으니까 이제 이걸 좀 잘 좀 참고해 주셔갖고 아, 좀 우리 좀 일자리 좀, 좀 제공해 주는 그런 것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 오늘 이제 김은혜 또 의원님도 오셨는데 아, 저는 이제 우리가 이 대통령실도 이런 홍보 수석을 하셨던 거 제 기억이 나는데 어, 보훈 우리가 수, 우리 보훈 비서실이라도 저는 만들어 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시로 대통령한테 우리 보훈 유공, 그러니까 우리 유공자들의 그 실태와 그 어려움들을 계속해서 좀 이렇게 어, 좀 직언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하면 좀 대통령도 여기에 좀 관심을 갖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좀 현실적으로 좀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 제가 이제 일회성으로 모든 우리 호국 보훈에도 제가 이제 오늘 좀 써놨는데 여기에다가 어, 유월이면 호국 보훈의 달이거든요. 어, 그때 한 번 다 끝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 이제 우리 경기도 이번에 여러분 서울시 얘기 들으셨죠? 서울시장하고 이번에 우리 서울현충원이 이제 국방부 관리였다 이제 보훈부로 넘어갔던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어디냐면 그 한강하고 연결해서 이런 호국에 관련된 것을 길을 좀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세훈 시장은 꺼지지 않는 불 있지 않습니까? 어, 추념에 상징하는 그런 걸 좀 만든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경기도 좀 선제적으로 우리가 일 년 내내 한 달로 끝날 것이 아니라 제가 좀 이제 추모 불꽃 조성 이걸 좀 해놨으면 좋겠다. 돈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파리 개선문에 가게 되면 그 여러분 벽면에 뭐, 뭐 있는지 아시죠? 참전 무명용사들의 이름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도에서도 우리 경기도의 국가유공자들의 그 이름을 좀 어디 대리석에 다 좀 새겨갖고 어떤 이런 공원들을 좀 조성해서 이런 상징적인 것이 있다고 하면 이것이 일 년 내내 한 번의 일회성보다는 이것이 지속 가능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상입니다.